뚠뚠뚠. 와, 재밌다. 제, 제, 잼못, 잼못타 어려움.
아무도 믿지 마. 절대 속아서는 안 돼.
이거 레이저 맞으니까 안 죽다. 헐! 이거 레이저 맞으니까 안 죽어요. 친구들 근데 많이 죽는 친구들이 있네. 어, 마리오다. 안 번신해. 소리 좀 시... 아! 지금.
야, 씨, 진짜 대박.
점프.
방금은 리얼로 넘어지신 거야.
그, 여기 그냥 아이고.
근데 아직 중심 못 잡으신 것 같은데? 아니 지금 좀비로 변하신 것 같아. 연기 너무 잘하셔. 아, 깜짝 놀랐네 진짜. 그러니까 아무도 믿지 말라는 게.
계속 아무도 믿지 말래.
아니, 그러니까 우리 서로 그 믿지 말라는 얘기야. 우리 안에서 아무도 안 믿어. 형, 어차피 안 믿잖아. 우리는 우리는
나는 에일리언이야.
게임의 왔군.
아, 아무도 안 믿어.
아무도 안 믿어.
그냥 믿지 마. 아무것도 믿지 말자.
예.
아, 저 양, 저기 뭐야, 차 태웠다고 너무 피곤하네.
예.
아, 화장실에서 계속. 형이지 이거.
여기 그, 아, 잠깐, 잠깐, 잠깐.
아니, 아니, 형 오늘.
여기 그냥, 여기 이렇게 갈 수 있네?
아, 나 저거 진짜.
점프, 점프.
나 피곤해 죽겠네 저거 정말 진짜. 오늘은 저 양로원에서 안 하고 저기서 안 하고 여기서 하네.
코, 코코모, 양파를 먹어.
네, 도와줄게.
아니, 너무 몰입한 거 아니야?
아니, 몰입한 게 아니라 나를 너무 진짜. 걸렸구나 지금. 아, 나 진짜.
예언록 주십시오.
아, 이거 달라고요? 왜요? 아니, 저도 돼, 다.
저희가 놓친 게 하나 있어서.
음,
어?
어?
음,
에이. 어머, 그 사이에 누가 실행을 했어요?
음,
미션을?
아니, 뭐야?
봐봐, 체크한 거 뭐 체크한지 봐봐.
누구 거야?
뭐야?
유재석은 오늘 이정환을 끌어안는다.
다마리요 그래요.
저 이런 게 대놓고 한다고 말이 안 돼.
사요나라 보시면 웨이웨이.
끌어안는다를 저희가 놓쳐서 컴플레인을 받아가지고 저희가 정책했습니다.
네. 끌어안았네, 오빠.
내가 언제? 방금 아까 끌어안아서 넘어졌을 때 끌어안은 적이 없어요. 정화를 언제 끌어안았어?
어쨌든 제가 사진을 안 찍으면 불가한 거잖아요, 이거는.
그치.
그렇잖아요.
들어 울어야 되니까.
얘가 울어야 되고.
아니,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지만 저 미션을 완벽하게 소화할 수 있는 거는 저 우는 게 지금 관건인데 얘밖에 안 돼.
땅 아니요 그래요. 사요나라 보시면 웨이웨이.
아, 지가 울면 되지. 저거 챙겨갖고.
이치테카 우스로라스르르 승은이요 돼요.
자, 지금부터 시작할 게임은 팅팅탱탱 열두 개까지 가능한 프라이팬.
어? 이게 뭐야?
아나 당아니요
열두 개면 발까지 하나?
이제 여러분들이 각 팀마다 뭐 카테고리를 정합니다.
그래요.
음식, 뭐 예를 들면 나라 이름.
사요나라 보시면 웨이웨이.
그럼 이 팀에서 이정환 예를 들어 뭐 김치찌개, 제니는 된장찌개, 여기는 제육볶음이다. 김치찌개 열하나라고 하면 김치찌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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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찌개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면 오케이, 이겼다.
사요나라 보시면 웨이웨이. 사요나라 보시면 웨이웨이.
자, 그래서 지금 아예 카테고리 지금 정해드릴게요.
사요나라 보시면
이 팀은 음식,
어, 감사합니다.
웨이웨이.
이 팀은 동물.
이츠데꺼 보시면 와스르.
그런데 서로의 이름을 어렵게 지금 검색하셔도 좋으니까 각자 이름들을 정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승은이야 오스라드네요.
아, 우리가 음식을 쟤네가 해줘야 돼.
아다당이야 그래요. 여기로 가서 여기로 쑥
야, 멸종 위기의 동물들이 많아요. 형, 멸종 위기의 동물들이 많아요.
끝까지 올라가자.
우리 형님 닮, 닮은 동물로 다 닮은 거.
아,
그런 거 하나만 해주면 안 돼요? 벌거숭이 뻐드렁이 쥐.
아, 저거.
벌거숭이 뻐드렁이 쥐.
아, 저거. 벌거숭이 뻐드렁이 쿨. 벌거숭이 뻐드렁이 넷.
아, 뻐드렁이 쥐. 뻐드렁이 쥐.
뻐드렁이 쥐. 뻐드렁이 쥐가 있어요. 아, 정아, 저 진짜. 근데 뻐드렁이 쥐가 딱 형 그 치아처럼 생겼어요. 그 뻐드렁이 쥐로 해. 그래. 뻐드렁이 쥐.
여기서 너무 안 보인다 이거.
뻐드렁이 쥐. 난 뭐야? 귀여운 거 진짜.
검은색 안 보인다 이거.
바닥표범, 바닥표범, 바닥표범. 왜냐면 자기들끼리 친구가 어. 아, 우리 얘네 왕방방이다. 왕방방.
자, 자 여기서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사요나라 보시면 웨이웨이.
홍합탕, 홍합탕, 홍합탕.
이츠데코 무스와 와스르르. 승은이야 오스라드래요. 얼마 당하니요 그래요.
오케이.
딴 딴 딴.